이 원조 음악을 드디어 듣는구만. 오! 안녕하세요. 아크를 지키는 수호신도 다 잡아버렸고 일반 보스보다 더욱더 강력한 원시 보스를 소환할 준비가 끝났는데요. 포켓몬에서도 그냥 포켓몬보다 원시 포켓몬이 훨씬 더 강력하죠. 아크에서도 더욱더 강한 원시 테크 보스를 지금부터 한번 준비해보겠습니다. 저번에 만들어놨던 테크 토템에서 원시 매트릭스랑 곡물들을 생산할 수 있게 이렇게 대부분의 재료를 다 모았고요. 원소부터 넣어놓고 가동시켜보겠습니다. 오, 오벨리스크처럼 하늘로 빛을 저렇게 발산하고 있고요. 토템이 너무 최신식 아니야? 어, 다 준비됐는데 왜 안 돼? 최소 생존자 레벨이 백사십이라고 나와 있고 현재 레벨이 백삼십오인데 오 레벨을 더 올려야 되는 것 같고요. 이거 설마 감독관이나 로크웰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보스 아레나를 해야지만 이제 원시 단계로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알파 생물이 조련이 돼서 예전에 만들었던 기벤저스랑은 다르게 알파 기벤저스를 또 새롭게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알파 렉스가 역시나 가장 강력하겠지만 알파 자체가 덩치가 커서 감독관 동굴에는 들어갈 수가 없을 것 같고요. 사마귀 아니면은 카르노, 다이어 베어 알파 버전을 조련해주면은 아레나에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요. 오케이, 알파 찾았다. 몇 렙? 아, 오십. 오케이, 얘로 가면 되겠다. 자, 한 번만 쏘면 되겠지? 오케이, 맞았어, 맞았어. 오케이, 안킬로아를 딱 넣어놓고 진정제 얼마나 오르지? 오케이, 칠 퍼센트 좋아. 열다섯 개면 되겠다. 첫 번째 알파 카르노를 드디어 조련했습니다. 기본 체력 사만에 공격력이 약간 낮네. 오케이, 오, 데미지 엄청 올랐어. 오케이, 암컷 찾았다. 알파 육식 헬멧을 요번에 쟤한테 사용해보겠습니다. 일반 생물들을 주변에 다 정리를 해놓고 안킬로 거를 영 번에다 장착을 해놓고 알파 헬멧의 효과는 오, 몰라 몰라. 요렇게 딱 해놓은 다음에 요렇게 하면 되네. 오케이. 오, 때리는 줄 알았어. 오, 오, 빨리 된다. 오, 생각보다 빠르다. 오, 괜찮아. 마지막. 오케이. 우선 아빠는 킹 르노라고 가고 퀸 르노. 오케이. 오, 와, 카르노 알은 처음이네. 알파 기벤저스의 첫 번째 아기 카르노 부화 들어갑니다. 백구십팔 레벨. 좋아, 좋은 것만 붙었구만. 멋진 황소니까 소간지라고 가야 되겠다. 드디어 소간지가 어른이 되었습니다. 체력이 기본으로 오만까지 올라왔고요. 아, 너무 안 오르네. 다음으로 필요한 게 역시 다에오돈인데요. 그런데 멸종 모드 부족한 데서 이게 안 나오기 때문에 수호신을 잡다 보면은 만능 사료가 또 나오게 돼서 그거부터 일단 찾아보겠습니다. 요 수호신이 저번에 잡기가 굉장히 어렵던데 혼자서 붙으면 솔풀이 될라나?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뭐야, 엄청 잘 깎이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죠? 뭐야, 저번에는 왜 이렇게 어려웠지? 이렇게 하면 그냥 잡는 거 아니야? 저번에는 전부 다 출동을 했는데도 굉장히 애를 먹었었죠. 도망가. 똑같은 방법으로 풀렸다. 오케이. 도도 와이번이 만렙이 되었더니 데미지가 엄청나게 강해졌고요. 오케이. 오 레벨 고정이기 때문에 요렇게 수호신을 한번 딱 때려잡아 보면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여기 있다. 오, 요게 원래 토끼한테서 나오는 건데 토끼가 이상하게 생산을 잘 하지 않아서. 어, 여기 있다. 백사십오 레벨. 오, 일로 와봐. 오케이, 한번 뿌려놓고 바로 기절하겠지. 가라체. 주변에 정리를 좀 해주고 딱 한 개로 될라나? 한 개 딱 넣어보면은 오케이. 오, 우와, 뭐야, 딱 하나로 조련이 되는 만능의 사료였고요. 체력이 기본 팔만이네. 요번에는 암컷 돼지를 요것도 영 번 해놓고 될라나? 육식 헬멧으로 가까이에서. 오, 된다 된다 된다. 한번 딱 먹여보면은 오, 와, 뭐야, 이렇게 좋은 거를 아, 아직도 안 쓰고 있었잖아. 킹르노 집 옆에다가 요렇게 왠지 덕게임에서 본 돼저씨가 생각나니까 돼저씨라고 가야 되겠다. 돼줌마라고 들어가고요. 아기 돼지 부화. 오, 뭐야, 오, 없어졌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백십사 레벨 알파 아기 돼지가 나왔습니다. 새빨간 돼지니까 불족발로 가야 되겠다. 카르노가 더 만들어지는 동안 또 다른 강력한 알파 다이어베어를 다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 알파 백오십 발견. 오케이, 제다 제다. 요번에는 초식 헬멧을 착용하고 초식 전용 요거를 가지고 간 다음에 과연 한 방에 될라나? 우와, 곰 봐봐. 아, 오케이, 가라테. 뭐야, 아, 엄청 쉬운데 이러니까. 체력은 약간 낮은데, 아, 공격력도 좀 낮다. 한 번 더 조련하기 가자. 오케이, 돼저씨가 있던 자리에 새롭게 이렇게 벽을 건설을 해주고요. 엄마는 엄마곰, 뚱뚱한 아빠곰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아기곰 탄생. 어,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귀여워 귀여워. 아기곰이 시뻘건 녀석이 나왔습니다. 아기곰으로 가야 되겠다. 새로운 알파 기벤저스가 이렇게 하나둘씩 추가되고 있고요. 알파로는 잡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 레벨업이 좀 늦어지겠죠. 자, 그래서 멸종 모드에서는 요런 녀석들을 또 빠르게 레벨업 해줄 수 있는 게 또 있는데요. 필드에 있는 요런 일반 보스들을 사냥해주면은 데미지가 벌써 이만 오천까지 올라왔습니다. 오케이, 요렇게 딱 잡아보면은 어, 나왔다. 경험치 포션이라는 게 나오게 되는데요. 광우한테 먹여보면은 엄청나게 많은 경험치를 한 번에 바로 획득할 수가 있고요. 가장 강력한 우리 소갈비는 공격력이 이천칠백 퍼센트까지 올라갔고요. 데미지 얼마나 들어가나 보자. 가자.
뭐야, 데미지가 사천까지 올라왔습니다. 곰돌이들은 천팔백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갔고요. 가자! 오, 삼천삼백. 드디어 새빨간 알파 기벤저스 완성! 든든한 소라인 네 마리랑 돼지 하나, 곰 세 마리로 여덟 마리로 만들어봤고요. 트로피하고 이렇게 세트를 올려놓고 에이펙스 트로피 팩도 옮겨놓으면은 든든한 알파 기벤저스 아일랜드로 전부 다 출동합니다. 아니 얘는? 도그마 잘 있었어? 든든해 든든해. 알파 기벤저스 산 꼭대기로 출발합니다. 트로피 하나 까고 알파 전부 다 집어넣고 일반 트로피도 깐 다음에 드디어 알파 테크 동굴 활성화 완료. 오케이. 알파 동굴이 레벨이 엄청 높던데 붙어보자. 사백구십육 레벨 무엇? 하지만 괜찮아. 우리 소갈비가 전부 다 없애줄 테니까. 그렇지. 렉스야 거기 껴서 뭐해. 와, 데미지 든든한 거 봐봐. 기가노토다. 뭐야, 일로 와봐. 그렇지, 붙어보자고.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딱 쳐 올리면서. 그렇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분노 모드 멋있어 멋있어. 네가 수문장인가 본데 한번 붙어보자고. 그렇지, 내가 잘 키운 소갈비니까. 잠깐만, 출혈 조심하면서 머리만. 오케이. 원시 테크보스를 해제하려면은 역시 감독관의 허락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제 알파 감독관과의 승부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이 원조 음악을 드디어 듣는구만. 오, 기운 보소. 얘들아 일로와 일로와. 다 붙어 다 붙어. 그렇지, 이게 원조지. 오, 테크가 다 들러붙어버리면서 네가 얼마나 강력한지 붙어보자. 알파 감독관 바로 공격명령 땡. 오, 색깔 빨개. 오, 이름부터 장난 아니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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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그렇지. 데미지 들어가는 거 같아. 어, 잠깐만. 헉, 너무 잘 들어가는데? 이거 때려 이거 때려 이거 때려. 없애버려. 오, <laughs> 너무 세 너무 세. 감독관 멸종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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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렇지. 공격적으로 설정 딱 해놓은 다음에 변신 변신 변신. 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변신해봐. 오, 멋진데. 뭐야, 거미가 나와야 되는데 벌써 얘가 태어났습니다. 오, 킹콩 때려보자 킹콩 때려보자. 오, 데미지 봐봐. 오, 이게 알파 기벤저스야. 알았어 감독관 하나. 빨리 테크보스 내놓으라니까. 뭐야, 얘 뭐 사뿐한 거 아니야? 변신 변신 변신. 오케이, 뭐야, 사뿐하게 터뜨려버렸습니다. 얘들아 가자 가자. 오, 드라곤 봐 이거. 오, 드래곤 봐봐. 오, 니가 오메가 드라곤이야. 한번 붙어보자. 그렇죠. 오, 불 써봐 불 써봐. 조심조심. 회복하면 돼. 오케이. 불조기가 있어.
오, 얘는 좀 잘 버틴다. 오, 버텨봐 버텨봐. 다 힐 넣어주고 있으니까. 오케이. 알파 감독관 오메가 드래곤마저도 순식간에 녹이고 있는 기벤저스의 모습. 요게 바로 알파 기벤저스니까. 좋아 좋아. 그렇지, 좋아. 오케이, 드디어 거미 나왔다. 가자 가자 가자. 이 싸움의 끝을 보러 왔다. 가자 가자. 네가 마지막 폼인가 본데. 그래 그래. 나 오메가도 이미 때려잡았어. 까불지 말라고. 그렇지. 알파 기벤저스 오니까 감독관 아이스크림 되는 거 봐봐. 아, 꿀맛이겠다. 설빙 해먹어야 되겠어. 그렇지. 라스트 마지막 폼 마지막 폼. 자, last dragon form과의 대결. 벌써 체력이 많이 깎였구만. 가자. 그렇지. 오메가도 뭐 별거 없어. 순식간에 녹여버리면서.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데미지 들어가 데미지 들어가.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그렇지. 드디어. 뭐야, 알파 감독관 뭐 사뿐한 거 아니야? 기벤저스 전원 생존한 상태로 알파 감독관 격파 완료. 오케이, 그렇지. 알파 승천 업적 완료. 팔뚝 굵어진 거 봐봐. 오케이, 드디어 최대 레벨 확장되면서 드디어 원시 테크 해제를 우리 감독관한테 허락받았습니다. 존멋 봐봐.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세 번째 확장팩 길이가 정복한다. 아, 역시 소름 돋는 거 봐봐. 아, 너무 멋있다. 알파라고 해서 플러스 십오 레벨이 올라간다고 나와 있고요. 경험치 내놔. 오케이. 백사십 달성. 드디어 활성화됐다. 원시 매트릭스 최종판 제작 들어갑니다. 아, 오케이. 오, 거미보스 소환 들어갑니다. 진정한 파워와 승리를 가져오게 하는 우리의 실리타 바로 소환 들어갑니다. 기리타라고 들어가야 되겠다. 테크로 되어 있는 거미였고요. 오, 얘는 징그럽다기보다는 존멋인데? 전부 다 테크 처리로 되어 있는 존멋의 원시 기리타. 포인트를 백오십까지도 올릴 수가 있고요. 체력이 기본적으로 구십팔만. 많이 올라가네. 공격력은 사 퍼센트. 기리타. 오, 안장이 필요가 없네. 뭔가 포 같은 게 붙어 있고요. 거미가 원래 이속이 엄청 느린데 원시라서 그런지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고요. 원래랑 똑같은 것 같죠? 자, 오른쪽은 헉? 헉? 뭐야 이게. 오, 오, 잠깐만. 이거 오메가 그 스킬 아니야? X는? 헉? 이거 뭐야? 헉? 뭐야 이거. 어, R도 있다. 오, 이거 잠깐만. 포요도 있는데 O는 뭐지? 와, 스킬이 무려 네 개나 추가됐습니다. 자, 오른쪽은? 오, 이거 뭐야? 맞자마자 기절해버리는데 뭐야?
와, 이거 봐봐. 뭐야 이거? 시 한번 써볼까? 오케이. 일로 와봐. 아, 오케이. 관통하는 거 봐봐. 아, 여기 왜 이렇게 정신없어. 다 비켜. 그렇지. 청소. 족장아 일로 와봐. 족장아 한번 붙어보자고. 그렇지. 일로 와봐. 이제 인간 족장도 다 녹일 수 있겠지? 한 번 더 발동. 가자. 아, 오케이. 체력이 안 깎이네. 예전에 보스 두 마리로 약간 힘겹게 잡았던 바로 요 녀석인데요. 일로와봐 렉스야. 오, 데미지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이게 원시 보스가 사기인 게 출혈 데미지를 완전히 무시를 해버려서 찍기 들어갑니다. 오, 쭉쭉쭉 들어가는 거 봐봐. 손으로 때리면서 한 번씩 꽝 찍어주면은 뭐야, 알파 언제 붙었어? 라스트 마무리 들어갑니다. 그렇지. 오, 들어간다 또. 오, 오케이, 연속 데미지 넣어주면서 그래, 일로와봐 일로와봐. 딱 한번 날려주고, 그러면 이것도 한번 견뎌봐. 찍기 바로 들어갑니다. 오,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무빙 딱 들어간 다음에 오케이. 뭐야 노토야, 거기서 뭐해? 일로와 노토야. 오, 노토 뭐야. 한번 찍어줄게 노토야. 가자. 아, 오케이. 도도야 일로 와야지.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도도야 이리 온. 어? 원시 드래곤까지 뽑을 수가 있게 되었고요. 보키토를 또 뽑으면은 궁극의 보키토도 만들 수 있다고 하니까 점점 더 흥미진진해지는 멸종 모드, 다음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